유나야 놀자.
아빠랑 놀자.
친구들, 유나가 머리를 이제 단발로 자를 건데, 자르기 전에 유나가 염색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래서 여기 머리를 한번 염색해 줄 거예요. 유나 싫어요?
나 좋아요. 이렇게 했잖아요.
유나가 염색하고 싶다고 했잖아요.
네.
남들이 보면 아빠가 시킨 줄 알잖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알았어요. 친구들, 이거 유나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주, 해주는 거예요. 절대 아빠가 시키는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요.
그리고 유나는 좀 있으면 단발로 자를 거니까 여기 끝에만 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네. 자, 주고 요 아래만 해줄 거예요. 자, 우선 유나 목. 자, 옷에 묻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 자, 일단 염색약을 만들어 볼게요. 자, 할게요, 유나. 자, 끝에부터 발라줄게요. 끝에부터. 이렇게. 친구들 보이나요? 지금 이렇게 유나 머리에. 어우, 냄새. <coughs> 어우.
냄새 안 나요.
아, 그래요? 어우, 어우, 냄새. 친구들, 이거 냄새 진짜 안 좋아요. 그만큼 독한 거예요, 독한 거. 독한 거니까 이거는 어우, 그러니까 절대로, 아, 물론 다른 것도 마찬가지지만 절대로 친구들끼리 하면 안 돼요. 알았죠? 자, 이렇게 약은 다 발랐어요. 친구들, 지금 이렇게 유나 머리 노란색으로 된 거 잘 보이나요? 네, 이제 그 탈색을 한 건데, 이제 여기서 유나가 분홍색을 입혀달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분홍색을 다시 입힐 거예요. 방법은 똑같아요. 아까처럼 이렇게 약을 꺼내서 네, 머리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고약한 냄새.
음, 고약한 냄새가 나죠?
드디어 완성!
드디어 완성!
친구들, 유나 염색이 끝났어요.
축하!
와, 유나 한번 머리 한번 볼까요? 짜잔, 친구들 놀라지 마요. 와, 이거 봐요, 친구들. 누나 예뻐. 유나 너무 이쁘지 않나요? 와, 너무 이뻐. <laughs> 와, 염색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졌어요.
아, 염색하니까 기분이 좀 좋아요?
근데 초등학생 되면
맞아요. 학교 다니고 못해요.
그리고 다른 발도 뜨자.
맞아요. 학교 다니고 못하고 어차피 우리 유나 다음 주에 머리 단발로 자를 거라서 그냥 심심해서 한번 해본 거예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자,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